안녕하세요, 김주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스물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교육훈련에는 이런 것들이 있군요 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교육훈련 내용에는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공통 역량입니다. 모든 직원이 가져야 된다는 거죠. 예, 어떠한 뭐 직무, 예, 인사나 재무나 마케팅이나 이런 예, 다양한 직무들이 있을 텐데 거기에 모든 직무와 상관없이 모든 직원들이 다 가져가야 되는 예, 그러한 역량을 의미를 합니다. 거기에는 뭐 벼-, 자기 개발 능력도 있고 변화 적응력, 오픈 마인드, 예, 이런 내용들이 해당될 수 있고요. 또 기능 역량이 있습니다. 각 기능별로 예, 요구되는 역량인데요. 예를 들면은 인사 직무다라고 하면 또 인사 직무에도 다양한 직무들이 있다 보니까 예, 그 안에서 예, 요구되는 거, 대표적인 것들을 먼저 공통적으로 또 배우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 공통 역량보다는 좀 더 세분화된 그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직무 역량 같은 경우에는 정말 개인별로 어, 갖춰야 되는 구체적인 능력입니다. 어, 뭐 인사 안에서도 보면은 뭐 나는 채용 담당자야, 예, 라고 했을 때 예, 채용 담당자에게 필요한 역량들이 또 다양하지 않습니까? 예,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또 예를 들면은 판매 사원들 같은 경우에는 대인관계 능력이라든지 설득력, 커뮤니케이션 능력 이런 것들이 더 직무 역량으로서 굉장히 구체적으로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교육훈련 기법에는 예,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요. 먼저 대표적인 것들이 예, 신입사원 교육이 있습니다. 어, 신입사원들은 이제 회사에 다니다가 들어온 것이 아니라 뭐 대학생이었다가 예, 입사를 한 거다, 또는 다른 회사를 다니다가 이 회사로 이렇게 이직해서 경력사원으로 들어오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우리 조직은 어, 이러한 목표를 추구하고 있다. 그래서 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이런 방법을 할 거야 라는 것들을 알려줄 수도 있고요. 또 조직에서 당신들한테 부과하는 역할이라든지 구체적인 행동은 이런 거다. 우리 조직이 가지고 있는 규칙이나 원칙은 이런 것들이야 라는 것들을 알려주는 겁니다. 바로 사회화를 위한 것이죠. 성공적으로 조직 사회와 결국은 적응을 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또 요즘에는 특히 팀워크로 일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협동 의지를 높이는 것들, 그리고 또 팀워크를 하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하고 예, 커뮤니케이션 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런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높이는 거, 또 우리는 하나다, 뭐 우리는 함께 일하는 사람들이다 라는 공동체 의식을 높여주는 거, 이런 것들도 예, 신입사원 교육훈련에 많이 쓰이고 있고요. 방법으로 찾아보면은 좀 오제이티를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어떤 직무를 수행을 해가면서 정해진 내용을 갖다가 상사라든지 선배 이런 사람들이 아, 이 일을 할 때는 요렇게 요렇게 해봐 라고 이렇게 좀 절차를 알려준다든지 방법을 알려주는 그런 방법입니다. 또 멘토링도 많이 활용하고 있는데 오제이티하고 좀 다른 것은 오제이티는 어떤 직무와 관련된 내용을 다룬다고 하면 멘토링 같은 경우에는 이 사람이 어떤 사회생활 전체, 전반에 어, 전반적인 좀 도움을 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대인관계라든지 경력관리 이런 측면에 있어서 도움을 줄 때 예, 멘토링을 많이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실무자 교육 훈련이 있습니다. 결국은 실무자들이 자신이 맡은 업무들, 예, 작업을 실제로 잘할 수 있게끔 숙련도를 예, 높여주는 그러한 방법인데요. 대표적인 방법이 바로 실습장 훈련입니다. 어, 내가 실제로 작업하는 그런 현장하고 유사하게 만든 그런 공간에서 스킬을 전수해주는 그런 방법입니다. 예를 들면은 판매사원이 이렇게 있을 때 판매사원이 뭐 포스를 사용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실제 포스 기계를 놔두고서 실제 작용을 이렇게 작동을 시켜보는 예, 이런 방법들인 거죠. 또 도제 제도가 있습니다. 예, 일정 기간 동안 상사나 선배로부터 자연스럽게 배우는 겁니다. 같이 일을 하면서 어깨너머에 배우는 예, 그런 방법이고요. 어, 그리고 직업학교가 있습니다. 예, 직업학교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 있는 별도의 직업학교에 보내서 이 사람이 어떤 정형화된 그런 내용들을 배울 수 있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관리자 교육 훈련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복잡한데요. 왜냐면은 관리자가 하는 일이 의사결정을 한다든지 인간관계를 한다든지 또 직무나 조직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 예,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좀 복잡하고 어렵다, 예, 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좀 대표적인 방법들이 있는데, 예, in-basket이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바스켓 안에 예, 있다, 뭐 이런 의미인데 그 안에 특정 상황들이 들어있고요. 이것들을 하나씩 뽑으면서 신속하게 어, 그러면서 중요한 순서대로 의사결정하는 것들을 예, 훈련을 시키는 거죠. 예, 비즈니스 게임도 있습니다. 실제 경쟁 상황 이렇게 주어지고 나서요. 이때 이 사람이 어떻게 의사결정을 하는지 또 결과를 분석을 해가지고 피드백을 주면서 예, 이러한 의사결정 능력을 향상시키는 그런 방법이 있고요. 또 사례 연구 방법이 있습니다. 어떠한 특정 사례들, 과거에 좀 있었던 중요한 사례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어, 문제점을 좀 구분해서 이게 원인이 뭐고 또 예, 여기에 따라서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대안을 밝히는 방법으로 해서 예, 의사결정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예, 그런 방법이 있고요. 또 역할 연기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관리자 같은 경우에는 여러 구성원들과 함께 일을 하다 보니까 어, 뭐 예를 들면 인사고과를 한다든지 또 피드백을 준다든지 코칭을 한다든지 이러한 상황들이 있을 수 있는데, 이런 주어진 상황 이때 어떻게 행동을 하느냐 이것들을 가지고 예, 이제 하면 하는데요. 타인들이 하는 모습들을 관찰하기도 하면서 예, 그러면서 행동 패턴을 찾고 또 토의를 해서 예, 인간관계 능력을 높여주는 방법입니다. 예, 그리고 또 행동 모델링이 있는데요. 특정 상황에 가장 이상적인 방법을 그냥 주는 겁니다. 정확히 딱 주고, 야, 이대로 그대로 따라만 해. 이런 상황이 오면 이렇게 해라 라고 하는 행동 모델링 방법이 있고요. 또 교류 분석법은 뭐냐면은 두 사람의 그런 대화 내용 이것들을 분석해서 인간관계 능력을 향상시키는 방법입니다. 아, 이럴 때는 이렇게 썼어야 되는데 이런 여러 가지 좀 교훈들을 찾을 수 있으니까요. 또 대역법이 있는데요. 예를 들면 이거는 승계 활동을 할 때 많이 활용을 합니다. 어, 어떤 승계를 해야 될 포스트가 있어요. 이렇게 자리가 있으면 여기에 승계할 사람이 이 자리에 현재 있는 사람하고 붙어서 어, 같이 일을 하는 겁니다. 이 사람한테 배우는 거죠. 이때는 이렇게 의사결정하고 이때는 이런 것들을 봐야 되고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방법이고요.
코칭 같은 경우에는 예, 코치하고 예, 이렇게 코치 이가 있습니다. 이 사람이 예, 코치가 예, 코치 이에게 이럴 때 이렇게 해라라는 방법을 예, 알려주는 예, 그런 방법이고요. 주니어 보드 같은 경우에는 현재 관리자는 아니지만 예, 젊은 구성원들 중에 앞으로 관리자로 좀 키울 예, 그런 사람들 대상으로 해가지고 일종의 모의 이사회 같은 걸 만들면서 만들어서 그 안에서 여러 가지 회의도 해보고 의사결정도 해보고 이러면서 조직 전체의 그런 좀 더 상위 관리자들이 할 만한 역할들을 미리미리 예, 배우는 예, 그러한 방법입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좀 스물다섯 번째 예, 시간에 대해 말씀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